평생 살면서 육남매만 있는 줄 알았는데 막상 이제 호적이나 제적부, 이제 가족관계 등록부를 보니까 이제 누나가 한 명 더 있는 거예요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하고 보니까 이제 예를 들면 제가 사실관계 좀 각색을 하겠습니다. 예를 들면 이제 뭐 김현정이 두 명이 있는 거죠. 생존 김현정 분은 이제 요양원에 계신데 이제 허무인 김현정이 기록상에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육남매 모두가 동의를 해도 허무인 김현정이 동의를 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수가 없는 거죠. 이제 의뢰인 입장에서는 허무인의 동의를 받거나 아니면 허무인을 말소시키거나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주변에 다 물어봐도 형제들도 본 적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이거를 이제 말소해야 된다고 이제 찾아오신 거죠. 요럴 때 하는 소송이 이제 그 등록부 정정 신청입니다. 예전에 이제 호적 정정이었는데 쉽게 얘기하면 허무인이 이제 올라가 있는 경우에 그 말소를 시키는 소송이죠. 등록부 정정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경우 말고 개명이나 아니면은 뭐 이제 생년월일이 나이가 잘못 기재되거나 이런 경우가 이제 예전에는 상당히 많았습니다. 그래서 요럴 때 이제 하는 소송이 등록부 정정 신청입니다. 법적 근거는 이제 가족관계 등록법에 있습니다. 백사조 일 항을 보면은 이제 뭐 착오나 이제 뭐 누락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이제 법원의 허가를 얻어서 정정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. 이제 여기서는 이제 의뢰인이 이제 땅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정정 신청을 할 수 있는 이해관계인이고, 이 사건 같은 경우는 관할법원이 이제 등록 기준지를 관할하는 법원이다 보니까 이제 지방에 있는 이제 예를 들면 안동지원이었어요. 안동지원에다가 신청서를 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사건에서 핵심은 이제 사건 본인, 즉 이제 허무인 김현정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다, 이런 것을 입증하는 것이, 것이었습니다. 이제 말은 쉬운데 사실 입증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. 왜냐면은 누군가가 존재한다 이런 것들을 입증하는 건 굉장히 쉬워요. 하나의 사실로도 입증할 수 있지만 이 사람이 존재한 적이 없다, 혹은 뭐 내가 어떤 일을 하지 않았다, 이것을 입증하려면은 경우에 따라서 백 가지의 증거를 내도 어, 이런 경우에는 뭐 있을 수 있지 않아? 이런 어떤 의문에 막힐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입증이 좀 까다로웠던 사건입니다. 여기서 이제 좀 키를 쥐고 있는 분이 한 분 계셨는데 바로 이 실존 김현정의 따님이었어요.